너였구나. 요즘 여행은 순조롭니? 내가 필요할 땐 언제든지 불러줘. 아루 마을이랑은 완전히 다르지만 마음이 놓이는 곳이야. 처음 들어왔을 땐 깜짝 놀랐어. 주전자 속에 이렇게 큰 공간이 있다니. 아루 마을을 주전자에 넣을 수 있다면. 그냥 해본 소리야. 실현할 수 있다고 해도 내가 지켜야 하는 건 아루 마을이 아니라 내 고향과 그곳에 사는 사람들의 삶이야. 미안, 이상한 얘기를 해버렸네. 그리고 초대해줘서 고마워. 모두를 데리고 세상 다른 곳까지 쉽게 갈 수만 있다면. <laughs> 아니지. 아마 사람들도 사막을 떠나 다른 곳에 가고 싶어 하지 않을 거야. 미안, 이상한 얘기를 해버렸네. 그리고 초대해줘서 고마워. 좋아. 그런데 어떤 얘기를 하지? 혹시 괜찮으면 전에 갔던 곳에 관해 얘기해 줄래? 아무데나 다 좋아. 와, 싱그러운 풀과 자유로운 노랫소리로 가득한 도시라. 아, 직접 보고 싶다. 난 어릴 적부터 사막에서 지냈어. 방사벽 너머조차 몇 번 안 가봤지. 네가 해주는 먼 곳의 얘기를 들으니 나도 모르게 <laughs> 마음이 쏠리네. 정말 매력적인 제안이야. 하지만 내 의무는 아루마을을 지키는 것. 그래도 언젠가 너의 말이 내 마음속에 싹 틔어서 나도 여행을 떠날지도 모르지. 그때가 되면 너의 족적을 따라갈게. 무역과 계약을 따르는 나라라. 전에도 들어봤지만 네가 얘기해주니 또 다른 느낌이네. 아, 직접 보고 싶다. 난 어릴 적부터 사막에서 지냈어. 방사벽 너머조차 몇 번 안 가봤지. 네가 해주는 먼 곳의 얘기를 들으니 나도 모르게 <laughs> 마음이 쏠리네.
사방이 바다로 둘러싸인 섬에 세워진 성이라. 아, 직접 보고 싶다. 난 어릴 적부터 사막에서 지냈어. 방사벽 너머조차 몇 번 안 가봤지. 네가 해주는 먼 곳의 얘기를 들으니 나도 모르게 <laughs> 마음이 쏠리네. 시간 있으면 내 얘기 들어볼래? 내 옆에 앉아도 되고 아니면 편한 자세로 있어. 난 평소엔 창과 방패를 쥔 마을의 파수꾼이지만 속으론 늘 이렇게 조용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추구해왔거든. 응, 그러니까 허물없이 대해줘. 그러면 산전수전 다 겪은 여행자여. 적왕의 오랜 전설에 관해 듣고 싶어? 아니면 아루마을의 과거에 관해 듣고 싶어? 적왕은 고대 사막의 마신이야. 사막의 백성들은 아흐마르라고 불러. 그는 무사, 원예가, 지혜로운 자의 왕이자 사막에 몰아치는 바람과 달빛에 하얗게 물든 모래 언덕의 지배자이며 꿈과 올빼미의 울음 속에 숨은 1001가지의 요정이야. 그의 오만한 언행은 그를 파멸로 이끌었고 그의 왕도 역시 모래에 뒤덮여 도금 가수의 슬픈 노래만 남았지. 아직도 사막의 백성 중엔 적왕의 신자가 많아 적왕의 부활 전설은 그들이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어주고 있어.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거짓이 진실보다 더 위안이 되거든. 미안, 말을 하다 보니 괜히 우울해졌네. <laughs> 맞는 말이야. 과거가 순탄치만은 않고 아직도 힘든 일이 많지만 그곳엔 내가 지키고 싶은 평화로운 삶이 있어. 네가 들어주고 이해해줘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 고마워. 다음에 시간 있을 때 마을에서 있었던 재밌는 얘기를 해줄게. 전에 내려오는 말에 따르면 고대엔 지금 아루마을이 있는 산과 호수 모두 적왕성의 일부였대. 적왕은 사막의 신으로서 금빛 모래와 붉은 바위로 아흐타몬이라는 왕도를 세웠어. 적왕이 세상을 떠난 뒤 살아남은 적왕의 백성들은 아루마을 최초의 주민이 되어 적왕과 관련된 신앙과 전통을 보존했대. 학자들의 유배지가 되기 전까지는 말이야. 사람은 태어날 땐 자유롭지만 자주 족쇄에 발목을 잡히곤 하지. 미안, 말을 하다 보니 괜히 우울해졌네.
<laughs> 맞는 말이야. 과거가 순탄치만은 않고 아직도 힘든 일이 많지만 그곳엔 내가 지키고 싶은 평화로운 삶이 있어. 네가 들어주고 이해해줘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 고마워. 다음에 시간 있을 때 마을에서 있었던 재밌는 얘기를 해줄게. 시간이 늦었으니 어서 자러 가봐. 깊은 밤이 네가 푹 쉴 수 있도록 보살펴 주기를. 너였구나. 요즘 여행은 순조롭니? 내가 필요할 땐 언제든지 불러줘. 좋은 아침. 어제는 잘 쉬었어? 혹시라도 밤잠을 설쳤다면 밤의 여신님도 슬퍼하실 거야. 어떤 방법으로든 소중한 것을 수호해낼 거야. 그게 과분한 소원이라 할지라도.